안녕하세요, 상우정공입니다. 아, 제가 예전에 동영상 좀 몇 개 올려드렸었는데, 그 뭐 투디 밀링 관련해서도 좀 올려드렸었고, 뭐 쓰리디 밀링 관련해서도 짧은 버전 말고, 요즘 제가 제작하고 있는 짧은 버전 말고 긴 버전, 그러니까 원래 버전으로 좀 제작을 하다가 보니까 engrave를 빼, 빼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engrave 기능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박스 그려주셔도 되고요. 한 저는 조그맣게 한 백에 이십 정도 이렇게 일단은 만들어 놓고요. Engrave 기능에는 어 굳이 따지자면 engrave는 두 가지 타입으로 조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다 제가 텍스트를 한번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텍스트는 뭘로 하면 좋을까요? 상우정공 유튜브. 얘가 아직도 한글 얘가 패치가 안 돼서, 패치가 아니라 그 버그가 수정이 안 돼서 한글 쓰고 아무거나 자음이나 모음 하나 쓰신 다음에 다시 삭제해 주시면 이렇게 띄어쓰기도 사용하실 수 있고, 한글 끝 글자도 나오게 됩니다. 상우정공 유튜브 하고 부자 안 나오잖아요. 지금 부자 적어놨는데 부자 안 나올 때는 그냥 뭐 자음 모음 아무거나 하나 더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글씨는 요쯤에 이렇게 어, 위치를 해주고요. 폰트는 어, 어떤 걸 쓰면 좋을까요? 배달의 민족 이런 글자도 있고, 요거 저는 요 글씨가 요 글씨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한나체 와이프랑 이름이 같은가 봐요. 이런 것도 있고, 요걸로 한번 해볼까요? 상상토끼 꽃길 폰트 확인 눌러주시고, 여기서 바로 조각을 할 수도 있어요. 일단은 manufacture, 캠에서 manufacture로 변경이 됐죠. 예, manufacture 넘어가신 다음에 셋업 잡아 놓으시고, 그 다음 투디에서 예, 오늘 설명드릴 거는 요 engrave 기능. 저번에 제가 이 trace 기능 설명드리면서 그 trace로 조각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따로 예, 그 trace 칠 강인가 팔 강인가 보시면 trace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요 engrave에 대해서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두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 방법은 그 trace, trace를 이용하는 방법이고요. 지금 설명드릴 내용은 engrave 기능. 그래서 제가 trace 기능도 잠깐 언급을 해드릴 건데, 일단은 engrave 기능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ngrave 기능은 어, 요것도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요거를 제가 따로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요거를 스케치 모드 해제하고 요걸 이렇게 띄워와서 스케치를 요걸 하나 더 복사를 했습니다. 조금 밀렸네요. 조금 예, 올리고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아, 두 가지 타입. 얘는 어, 올리시면은 안 돼요. 어차피 음각을 조, 조각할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 밀리미터 뭐 이런 식으로 모델링 하는 게 있을 것이고, 아, 얘가 스케치가 남아있네. 이따 이거 하나 끄고 제가 작업을 할게요. 오랜만에 좀 준비하려니까 어리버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manufacture 다시 넘어가서 소재 two body가 아니라 일단 하나만 하나만 잡아놓고, 제가 설명드릴 두 가지 방법은 이 스케치상에서도 engraving을 할 수가 있어요. 굳이 모델링을 안 하더라도 스케치상에서도 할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 engrave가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글씨에 갖다 대면 이 글씨도 이렇게 활성화가 되는 거를 보이시나요? 예, 보실 수 있는데, 그래서 이걸 딱 클릭, 클릭을 하면 이렇게 체인이 자동으로 잡히고, 그 대신에 이제 engrave 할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툴을 잘 선택을 해 주셔야 돼요. 이 툴은 어떤 걸 사용하냐? mill tool 들어가서 여기서 이 chamfer mill, 이 chamfer mill을 사용을 해 주시는데, chamfer mill 말고 아마 스팟 드릴도 되나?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확인, 확인. 아, 스팟 드릴로도 되네요. 그러면 굳이 chamfer mill로 설정하지 마시고 chamfer mill에서, 아, 스팟 드릴에서 얘를 각도를 뭐 날각도가 뭐 삼십 도짜리도 있고 뭐 육십 도짜리, 뭐 구십 도짜리 이렇게 있잖아요. 날 각도는 뭐 알아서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한 육십 도짜리 날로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지름은 글씨의 두께, 두께보다만 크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십 밀리미터 정도 설정해 놓고 확인, 그 다음에 확인 누른 다음에 다른 건 설정하실 거 없고 그냥 바로 오케이 누르시면 바로 이렇게 툴 패스가 생성이 되는데, 얘를 한번 시뮬레이션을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 시뮬레이션을 하면 이렇게 이렇게 보는 게 날려.
지금 보이시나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요거 풀 끄고 빨리 제가 돌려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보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글씨 두께까지 이렇게 다 적용이 돼서 똑같이 실 글씨와 똑같이 이렇게 음각이 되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요거는 뭐 다 따로 다른 뭐 그런 뭐 메커니즘 뭐 그런 게 있는 건 아니고요. 이 글씨 크기가 이 tool, tool의 all toolpath 여기다 하나 찍어보면 얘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글씨의 크기가 두꺼워지겠죠. 만약에 깊이가 요 정도 들어갔을 때는, 어, 요 정도 들어갔을 때는 이 점이 지금 제로점이니까 폭이 한 요 정도 되는 거고, 이 깊이 들어가면 폭이 넓어지니까 이거, 이걸 토대로 글씨가 두꺼워졌다 얇아졌다를 이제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퓨전이 되게 간단하게 이렇게 바로 생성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 근데 하나 또 좀 설명드릴 게, 글씨가 두꺼워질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 engrave에서 이 높이 height tab에 보시면 마이너스 팔까지 들어가게끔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계산이 되는 거냐면 그 뭐 이렇게 expression 수식이 좀 복잡하게 붙어 있긴 해요. 근데 얘가 이제 뭐 탄젠트가 들어가서 이제 그 십 파이의 각도가 아까 제가 육십 도 설정해 놨잖아요. 그래서 육십 도로 했을 때 가장 뾰족한 끝과 그 다음에 가장 큰 그러니까 십 파이까지의 거리가 마이너스 팔 점 이이칠이사가 나오는 거죠. 혹시 뭐 가공하다가 뭐 글씨의 굵기가 이제 커진다 그러면 커진다 그러면 얘가 너무 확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임의로 딱 이 밀리미터까지만 들어가게 설정을 하시면 설정을 하면 요 가장 깊은 쪽이 이 밀리미터에서 딱 제한이 걸려요. 요거를 제가 한번 샘플로 보여드리면 한 영 점 오 밀리미터만 제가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설정을 하면 보시면 여기서 요 끝까지의 거리가, 얘는 안 찍힐 것 같은데, 예. 요 끝까지의 거리가 딱 영 점 오 밀리미터만 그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도 글자는 어, toolpath를 꺼야죠. 예. 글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예, 이쁘게 나오는데, 보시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 미삭 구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거에 맞춰서 깊이를 조금 더 넣어 주시거나, 혹은 이 end mill의 각도, chamfer의 각도를 좀 키워 주시거나, 그러면 저는 한 백이십 도로 하면 많이 커지겠죠. 백이십 도로 해서 생성을 해주면 예, 이렇게 각도를 큰 걸 쓰면 큰 걸 쓸수록 뭐 덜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 작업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설명드리면 어, 지금 이제 모델링인데요. 일단 여기서 제가 스케치 해놨던 거는 끄고 예, 모델링을 토대로 할 건데, 요거는 조금 더 귀찮아요. 그래서 조각하실 때는 굳이 모델링, 뭐 모델링이 꼭 되어 있다 그러면 어쩔 수 없겠지만, 글자 조각할 때는 모델링보다는 그냥 그 텍스트, 텍스트 그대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제가 체인을 거는 걸 한번 보여드릴 텐데, 보시면 이렇게 일일이 하나씩 찍어줘야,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귀찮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찍어도 작업은 가능한데 이런 체인 설정해 주는 게 이제 굉장히 귀찮아지는 거죠. 예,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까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그냥 글씨 그대로 놔두고 폭파하거나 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그냥 작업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설명드릴 게 trace 기능 제가 잠깐 짚어드린다고 했었잖아요. 똑같이 박스 백에 삼십이었나? 이십이었나? 아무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어, 이번에는 그 trace 기능을 통해서 한번 조각을 해볼 건데요. 똑같이 여기다가 상우정공 유튜브 예, 이렇게 해놓고, 글씨가 왜 자꾸 돌아가지? 예, 이렇게 해놓고 이번에는 어, 글씨를 좀 다른 거 해볼까? 두꺼운 거. 두꺼운 게 음, 야놀자, 스웨거, 예, 스웨거 요게 좀 크네요. 글씨가 너무 촘촘히 박혀 있으니까, 아이고, 페이스북에 글 하나 올렸더니 계속 오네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 만들어 놓고, 어, 얘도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똑같이 조각하실 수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셋업 잡아놓고 ENGRAVE 아까 썼던 툴 불러와서 요거만 클릭하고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오케이만 눌러주시면, 오케이만 눌러주시면 이상하게 들어가네. 얘는 글씨체를 인식을 못하는 것 같은데 한번 에러가 왜 났는지, 어, 파라미터가 어쩌고 저쩌고 하네요. 요거는 글씨가 이게 한글 글씨체라 그런가? 그래서 깨지는 건가? 툴을 한번 바꿔볼까요? 툴을 저도 이런 경우가 처음이라 당황스럽네. 네. 일단 한번 다른 tool로도 적용을 해도 똑같이, 요것도 제, 좀 제가 해결책을 알려드리면, 이게 깨지는 글씨체 같은 경우에는 글씨가 중간에 끊어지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뭐 trace에서도 사용하는 방법이긴 한데, 어, 스케치에 가셔가지고 글자를 한번 클릭하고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 explode text라고 있어요. 이게 캐드 사용하셨던 분들은 아마 많이 사용하셨던 기능일 것 같은데, explode text를 누르면 이렇게 글자가 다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인 누르고, 그 다음에 이제 manufacture 다시 가서 manufacture manufacture니까 적응이 안 되네. 여기서 얘를 이런 식으로, 아, 얘가 여기가 끊겼구나. 이렇게, 아, 제가 투디 chamfer로 했네요 아까. <laughs> 바보같이 투디 chamfer로 해버렸네. 투디 chamfer가 아니죠, engrave죠. 예, engrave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될 리가 없는데 순간 이제 당황했네요. <clears throat> 다시 한번. 그럼 이걸 굳이 설명드릴 필요도 없, 없긴 한데, 예. 그래서 이렇게 상우정공 유튜브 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글자 폭파, 그래서 클릭하고 마우스 우클릭 explode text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어, manufacture 가셔가지고 이 외곽선대로 또 조각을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 engrave로 하게 되면 얘를 이제 하나하나 이런 식으로 찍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조금 번거로우니까 조금 뭐 번거로울 수밖에 없죠, 이렇게 하면. 그래서 이번에는 이 trace 기능으로 외곽선만 따는 방법을 설명드릴 건데, trace 기능 에서 chamfer mill 선택해 주시고, 뭐 ball end mill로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ball end mill로 한번 해볼게요. Ball end mill 한 일 점 오 파이 정도? 좀 작은 ball end mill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trace 기능 통해서 얘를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다 클릭을 해줍니다. 한글이 이게 너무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한글이 좀 체인 걸기 힘든 것 같아요. 영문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A나 O 이렇게 안에 이제 관통되는 거, 확실히 기계일만 하다 보니까 또 관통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게 뻥 뚫려 있는 거, 그런 것들 굳이 하실 필요 없는데, 그런 거 빼고는 뭐 다 한 번에 체인이 되는데 자음, 모음 뭐 이렇게 섞여 있으니까 좀 힘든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고 확인을 누르시냐, 그건 아니고요. Path tab에 가셔가지고 이 axial offset, 그래서 그 축 offset, Z축 offset을 어, 내가 파고 싶은 깊이만큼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 나는 예를 들어서 어, 음각 깊이를 영 점 삼 밀리미터, 영 점 삼 밀리미터만 넣고 싶다 하면 마이너스 영 점 삼, 마이너스 축으로 마이너스 영 점 삼 눌러주신 다음에 오케이 눌러주시면 어떻게 되냐, 모델 끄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도 조각이 예, 가능해요. 이 글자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어, material 하고 세라믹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잘 보이려나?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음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거는, 요거는 제가 유튜브 그 조각 거기 폴더에다가 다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예, 뭐 굳이 따라 하실 필요는 없고, 이번에는 좀 작게 오십에 십, 십 정도, 오십도 좀 크다. 예, 이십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다가 텍스트 해서 어, 조각이라고 적어 볼게요. 조각하고 하나 더 아무거나, 이렇게 조각하고 하나 더 이렇게 해서 돌려놓고 위치 바꿔주고, 이번에 좀 작게 한 육 밀리미터 정도 해서 글씨 폰트는 어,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글씨체인 나눔 square round 요거를 한번 써볼게요. 뭐 볼, bold는 안 먹어요. 얘는 bold, extra bold, light, regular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는 폰트이기 때문에 이탈릭은 먹지만 bold는 따로 안 먹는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확인 눌러주신 다음에 어, 제가 지금 할 조각은 여기서 explode를 한번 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 offset O 누르면 offset 되거든요. 이게 modify에 아마 offset이 있나? 아, 스케치에 offset, 예, 요거 이응, 이응이 아니죠. 오, 예, 오 눌러주시면 이렇게 조각이 잡히는데, 그래서 요거를 어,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한 이 밀리미터씩, 아이고 너무 크네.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씩만, 딴 것도 같이 안 잡, 같이 잡히면 좋은데, 하나 잡고 얘도 이쪽으로 일 밀리미터, 얘도 반대쪽으로 일 밀리미터, 얘도 반대쪽으로 일 밀리미터, 그리고 얘도 반대쪽으로 일 밀리미터. 예, 이렇게 해주시면 중, 이렇게 중간에 이제 요 부분을 음각을 할 거예요. 요 부분. 그래서 이걸 조금 정리를, 귀찮아도 좀 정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래서 trim 누르고 요 부분, 교차되는 부분만 잘라야 되는데 왜 안 잘리지?
이게 옵시, 옵션을 다 이걸 켜놔서 그런가? 원래 그냥 잘 잘리는데 희한하네요. 한번 지우고 한번 다시 해볼게요. T 누르고 자르고 자르고, 어, 여기도 자르고 자르고, 겹쳐지는 부분만 이렇게 잘라, 잘라주고, 잘라주면 외곽선 다 나왔죠. 그래서 더블 클릭해서 이것들 다 지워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 부분만 제가 조각을 할 거예요. 일단 스탑 스케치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extrude 기능으로 얘는 이게 아마 외곽선도 먹을 것 같은데, 그래서 바로 어, manufacture 들어가서 셋업 잡아주고, ENGRAVE 들어가서 어, 툴 아까 했던 거 하나 불러오죠. 사십오 도짜리 확인 누르고, 어, 여기서 이제 바깥 라인 하고 안쪽, 바깥 라인이 안 잡히네. 음, 바깥 라인이 지금 안 잡히는 것 같거든요. 한번 시뮬레이션을, 네. 바깥 라인이 지금 안 잡히니까 이럴 때는 모델링을 해서 마이너스 영 점 오 모델링을 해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ENGRAVE 다시 다 풀어주고, 어, 이 끝점으로 잡으셔도 되는데 이거는 지금 포켓이 있기 때문에 포켓이 안 잡히나? 안 잡히네. 여기 잡고 잡고 이렇게 따로따로 잡아줘야겠다. 나는 왜 포켓이 된다고 생각했지? 예, 아무튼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이번에 확인 눌러주시면 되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엄청 깊게 들어가잖아요, 이런 부분들. 그래서 이런 깊게 들어가는 부분 때문에 이게 아마 뭐 몇 밀리까지 들어갈지는 모르겠어요. 뭐 어차피 그렇게 막 깊게 들어갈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보면 가운데가 꽤 깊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조각이 가능해요. 원래 이제 이걸 하려면 이거를 원래 포켓으로 해서 포켓으로 해서 뭐 flat end mill 일 점 일 파이, 일 점 오 파이, 일 파이로 한번 해보죠. 일 파이로 해서 확인, 그 다음에 가공 여유 없이 해서 확인 누르면 다 못 들어가네. 글자가 너무 작아 가지고. 그러면 일 파이도 아니고 점 오? 점 오는 되려나? 점 오 파이로 한번. 근데 이런 데를 못 들어가니까 얘가 조각을 하면 글씨가 이쁘게 안 나와요.
어, 들어가다 말아. 아, 얘가 위에 제가 체인을 아까 이 위쪽으로 잡았거든요. 그래서 높이 탭에서 그냥 마이너스 영 점 오 이렇게 돼요. 그래서 다시 클릭해서 확인 눌러주면 예, 이렇게 해도 되는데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보이시나? 지금 요, 요 부분들이 지금 미상난 구간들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구간들이 있기 때문에 조각을 써주면 예, 더 깔끔하게. 그래서 불도장 같은 거 만들 때 참 이 조각 기능이 되게, engrave 기능이 되게 효율적일 것 같아요. 뭐 물론 저는 써보지는 않았지만 요런 이 기능만 잘 활용을 하셔도 불도장 만드는 게 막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 얘는 그 Z값이 지금 사 점 오 밀리미터까지 내려가니까 꽤 많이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뭐 마이너스 한 일 밀리미터 정도까지만 딱 고정을 해 놓으면 아까처럼, 아까처럼 어? 일 밀리미터만 내려가도 다 나오네요. 잘 이쁘게. 이렇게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좀 더 샤프한 걸로 하면 백이십 도짜리 아니죠, 사십오. 아까 어디 갔지? 바꿔버렸나? 네, 다시 하나 만들죠 뭐. 그러면 이번에 chamfer mill, 저는 chamfer mill을 선호하기 때문에 chamfer mill 각도는 이십 도 확인. 날이 날카로우면 날카로울수록 어쨌든 가공은 더 이렇게 샤프하게 나오는 거니까 아까보다 확실히 더 윤곽이 뚜렷, 뚜렷하죠. 딱 보시기에도. 근데 이게 날이 크면 클수록 이제 이런 부분이 미삭 구간이 나와요. 도장 찍을 때 이런 데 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이 포켓으로 아까 일 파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얘를 한 일 파이 정도로 해서 이 가운데 부분만 날려주는 거죠. 그러면 아이고, 예, 요렇게. 근데 뭐 이 부분은 사실 뭐 가공이 돼도 상관없으니까 얘가 안 먹는 구간까지만 해야겠네. 그러면 offset을 여기서 stock to leave 가공 여유를 한 점 삼 이렇게 키우면 되려나? 아, 그럼 딱 이 가운데만 먹네요. 그러면 이렇게 돌리면 딱 요 가운데만 이렇게 단차 줘서 가공하면 뭐 불도장 같은 거 써도 이렇게 그냥 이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게 막 뭐 되게 지저분해 보일 것 같은데 사실 이게 글씨가 쥐똥만 해요. 이게 일 파이니까. 그래서 이런 것 뭐 사실 잘 보이지도 않고 이렇게 활용하셔도 예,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이 조각날 끝을 약간 플랫하게 만들어 주는 것도 괜찮아요. 이 끝, 칩 끝에 여기를 뭐 한 영 점 이 뭐 이 정도로 살짝 아주 맨들맨들 맨들맨들 한 영 점 삼 해도 되려나? 이렇게 해도 예, 하면, 하면 여기 다 날라갔죠. 그리고 바닥도 좀 평평해지고, 그럼 굳이 포켓에서 따로 할 필요가 없겠죠. 이게 engrave 기능이 요런 데까지 좀 자, 그 포켓하고 조금 이렇게 어울려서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면은 이 포켓, 아이고, 이 포켓을 engrave로 파도 되겠네요. 아까 요거, 요걸로, 어, 아까 요걸로 파도 될 것 같고, 탁투리브 얘도 어떻게 먹나 한번, 아, 아예 작동이 안 되네요. Clamping 어쩌고 저쩌고 뭐라 그러는지 하나도 모르겠네. 얘가 조금 더 플랫하게 가도 되나? 한번 이 밀리미터로 한번 바꿔볼까요? 어떻게 될까? 그러니까 요걸로는 한번 더, 아, 포켓이 아예 먹지를 않네. 포켓이 아예 먹지를 않네. 얘, 얘 요렇게 포켓을 짜면 얘를 한번 모델로 한번 잡아볼까요? 모델로 잡으면 모델로 잡아도 안 나오네요. 예. 이 offset을 그 아까 막 탄젠트 계산하고 그런 것처럼 해서 이 양옆 offset을 좀 띄워주시면 바닥이 조금 더 평평하게 그런 식으로 가공이 되지 않을까. 이건 한번 수식을 제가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겠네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engrave 기능은 이거 해서 제가 저장하는 것까지만 하고, 여기다가 new folder, 어, 조각. 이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조각에 대해서 업로드 해달라고 말씀을 하셨었는데 제가 그동안 왜 안, 왜 안 했지? 까먹었어요. 그냥 까먹어서 얘는, 어, engrave 조각 n 포켓, 포켓 방식이고, 그리고 얘는 trace. 그래서 얘는 저장, 어, trace를 이용한 조각이 되는 거고, 얘는 이제, 어, 그냥 일반 조각, 예, 일반 그냥 조각, 그냥 조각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저장이 다 다른 데 된 것 같아요. 아무튼 요렇게 예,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고요. 얘가 아, 이거 저장 다시 하는 것만 제가 또 까먹을 것 같아서 여기다가 저장 저장, 저장. 예, 이렇게 해서 좀 잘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고, 뭐 항상 제가 영상 끝에 말미에 말씀드리지만 영상 댓글에 이메일 주소 달아주시면 유튜브 상우정공 폴더에 예, 제가 초대를 해드리, 해드릴 테니까 예, 여기 올라져 있, 올려져 있는 샘플 자료들 얼마든지 활용을 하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